여름 무더위를 한방에 날려줄 야간 경기가 한창인데요. 대낮이라고 해도 믿겨질 만큼 밝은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플라즈마 조명이 태양광 빛을 제일 자연스럽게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티비 시청자분들이 낮 경기를 보듯이 자연스럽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플라스마는 물질의 네 번째 상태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용어는 낯설고 어렵지만 플라스마가 응용된 제품들을 우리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플라즈마로부터 모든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지고 또 새로운 의학 기술이 이루어지는 원초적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플라스마는 농작물의 생존력을 강화시키는 건 기본, 유해한 환경을 개선하고 암과 같은 난치병을 치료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인류의 희망으로 떠오른 플라스마. 플라스마가 만들어갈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강원도 춘천의 한 양어장입니다. 천육백오십 제곱미터, 그러니까 약 오백 평 규모의 양식장엔 수십만 마리의 송어, 치어가 자라고 있습니다. 대부분 양식장에선 물을 살균하고 어병을 예방하기 위해 화학 제품을 사용하는데요. 이곳은 제품 사용 없이 송어를 기운 넘치게 키웠다는데 과연 비법이 무엇일까요?
저희 양어장은 우리가 저기 남들 모르는 우리가 플라즈마를 설치해 갖고 플라즈마 자체가 살균 소독을 시키고 있어서 고기가 굉장히 건강합니다.
이 기계가 바로 플라스마 기술을 응용한 살균 장치인데요. 건강한 물고기를 키우기 위해 삼 년 전에 설치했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요거를 지금 우리 이 양어장에서 그 몇 군데를 지금 실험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플라즈마 설치한 데가 그 안 한 데보다는 이 수질 자체가 좀 깨끗하고, 플라즈마 설치한 데는 우리가 항생제를 지금 안 쓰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일반 양식장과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요. 플라스마 장치를 거치면 물이 전기 분해가 되면서 일반 물과 성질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플라스마 처리된 물은 과연 어떻게 다를까요?
여기 지금 수소가, 이게 지금 수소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물을 전기분해하면 그 물 속에 수소 용존량을 더 많게 해줍니다. 그래서 물고기들이 활성도가 좋아지는 거죠. 양식어장 같은 경우는 어, 폐사율을 낮춘다든가, 그 다음에 성장률을 좋게 한다든가, 이러한 효과가 지금 검증되고 있습니다.
플라스마 장치를 설치한 후 송어들의 움직임이 눈에 띄게 활발해졌다고 합니다. 양식장 물이 깨끗해지고 각종 수생균이 멸균됐기 때문입니다.
플라스마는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걸까요? 물에 플라스마로 자극을 가하면 물은 수소와 산소로 분리되고 무색, 무취, 무독성의 천연 살균수로 변한다고 합니다. 양식장에서 키운 송어들은 몇몇 횟집으로 납품되는데요. 이곳에도 플라스마 장치가 설치돼 있습니다. 지난해 여름 반신반의하면서 설치했는데 예상외로 많은 변화가 찾아왔다고 합니다.
뭐 굉장히 불순물이 굉장히 현저히 줄었고요. 이제 물에서 냄새라든지 이제 고기들 스트레스 받으면은 거품 같은 게 괜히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거품 생기고 이런 것도 확실히 줄었어요.
예민한 주방장은 어떤 변화를 느꼈을까요?
생선 비린내가 아무래도 민물 비린내 같은 게 좀 있는데 이 플라즈마를 설치하고 나서는 그런 비린내가 많이 안 나요. 안, 아예 나질 않아요. 비린내가. 그리고 주방에서도 우리가 이제 그 작업을 하고 나면 그런 이제 악취 같은 거라든가 뭐 이런 게 나질 않고 수족관도 많이 깨끗해요.
플라스마 장치 덕분일까? 생선회의 담백함과 쫄깃함은 증가하고 비린내는 감소해 손님들의 반응은 좋고 매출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국가핵융합연구소는 우리나라 플라스마 연구의 메카인데요. 아이티 정보통신산업에서 농업, 환경, 의료 등 산업 전반에 플라스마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불빛이 바로 플라스마인데요. 플라스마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의 세 가지 상태, 아, 그러니까 고체, 액체, 기체가 아닌 제사의 물질을 말합니다. 플라스마, 이름은 생소하지만 우리의 미래를 바꿔줄 새로운 희망이라고 합니다. 플라스마 연구 중에서 가장 활발히 진행되는 건 농업 분야인데요. 농작물 발아에서 보관, 고부가가치 창출 농법까지 연구 중입니다. 이건 플라스마 세척기인데요. 농작물을 넣기만 해도 놀라운 변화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이 과일들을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수돗물이나 뭐 이런 물에다 세척을 하는데 플라즈마를 이용을 해서 좀 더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도록 장치를 만든 것이고, 과일을 집어넣고 어, 여기 보시는 플라즈마 장치를 전원을 키면 여기서 이제 버블이 막 나오면서 어, 살균하고 세척하고 오염물질 제거를 동시에 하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플라스마 장치를 가동하면 수산화 이온이 만들어집니다. 쉽게 말해 천연 소독약 상태가 되어 박테리아를 분해하는 거죠. 이젠 과일 껍질까지 안심하고 먹어도 되겠네요.
물에서도 어 그냥 담가 놓기만 하고 흐르는 물에 씻기만 해도 농약들이 많이 제거가 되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거기다가 덧붙여서 미세 버블들과 어, 활성 물질들을 이용하기 때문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농약은 제거가 되고요. 살균력들도 물론 시간에 따라 다르고 에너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구십구 퍼센트 이상을 지금 확-, 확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삼 주차 아무것도 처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삼 주차의 당근 십 킬로그램짜리인데요. 플라스마 처리한 당근이고요. 이게 플라스마 처리하지 않은, 어, 그냥 저온 저장 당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온도는 똑같이 영 도에서 이 도 정도로 유지한 상태고요.
채소나 과일에 플라스마 빛을 쏘이면 곰팡이균 번식을 막아 부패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눈으로 봐도 차이가 확실하죠? 플라즈마의 활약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농가에 혁명을 일으킬 준비까지 마쳤답니다.
이게 지금 저장 창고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가스들을 뽑아내는 라인들이 있는데 까-, 여기서 이제 에틸렌이 막 나옵니다. 그리고 이 공간 내에서 부패하는 공간, 그 곰팡이 같은 것들도 있거든요. 그럼 걔네들을 통째로 뽑아내서 여기 플라스마 장치를 거치게 되면 살균도 되고 에틸렌도 제거가 되고 다시 이 공간 안쪽으로 집어넣으면 깨끗한 공기를 가지고 얘네들이 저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공기는 산소와 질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열이나 전기 등으로 자극을 가하면 새로운 물질이 탄생합니다. 이 물질들이 채소 표면에 안착해 멸균하고 신선도를 유지하게 하는 거죠. 플라스마 응용 기술은 우리 농가에 어떤 변화를 불러왔을까요? 충남 공주의 한 배밭인데요. 벌써 탐스러운 열매들이 맺혀 있는데 풍성한 수확을 거두려면 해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장마가 오기 전까지 종이봉지를 씌워야 하는데요. 배의 성장과 모양을 좋게 하기 위해 번거롭지만 일일이 손으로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왜 봉지를 싸는 거예요?
왜냐면 병 앞, 병 걸리지 말라고 싸는 거예요.
음. 아, 그래요?
그리고 눈이 올 때 만약 여기 맞으면 차가 서로 죽을까봐 이렇게 싸는 거예요.
애지중지 정성을 다해 농사를 짓고 수확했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닙니다. 배를 신선한 상태로 얼마나 오랫동안 보관하느냐도 걱정입니다.
과일은 수확과 동시에 숙성과 부패가 시작돼 낭패를 보기 쉬운데요. 이 농장의 배 상태는 어떨까요?
이건 소과인데 한번 보시면 곰팡이 피지도 않고 이렇게 단단한 그런 상태입니다.
와, 배가 정말 싱싱해 보이네요.
이게 플라즈마 장치인데, 아, 이걸로 배 에틸렌 제거하고 곰팡이 제거해서 이 안에 아, 쿨링 시스템하고 같이 해서 전체를 저장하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것은 신고배로 작년 시월 달에 수확해서 지금까지 저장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어, 플라즈마는 똑같이 음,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플라즈마 장치 덕분에 배 손폐율이 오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마 소리를 한번 들으면 아, 서걱서걱 소리가 아마 날 겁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굳이 악교 힘 내가지고 한번 눌러보면은 눌러지지가 않거든요. 알코올 하고 후숙이 아주 잘 된 상태로 단맛도 아주 좋습니다.
최근 플라스마의 효능이 알려지면서 플라스마 장치를 설치한 저장소가 증가했습니다. 전국에서 수확한 봄 양파들을 대량으로 구매해 저장했다가 학교 급식에 사용할 예정인데요. 양파는 다른 작물보다 더 빨리 무르고 하나가 상하면 옆에 것까지 금세 다 상하는 게 특징이죠. 또 부패되는 냄새는 얼마나 지독한지 모두들 다 아실 겁니다. 정말 이 많은 양파들이 신선하게 오랫동안 보관될 수 있을지 좀 걱정되네요.
어, 기존에는 플라즈마라는 기계를 설치를 안 했었는데요. 어, 플라즈마를 설치하고, 설치한 이후부터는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그, 아, 손폐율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농가분들한테, 어, 큰 이득이 갈 수 있도록 아, 아, 저희가 보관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플라즈마 장치를 설치한 이후 농작물 보관 기간이 눈에 띄게 증가해 비용 절감 효과까지 거뒀다고 합니다.
플라스마가 공기와 순환하면서 박테리아를 제거해 농작물의 저장성을 높인 것입니다. 플라스마 기술의 응용은 끝이 없습니다. 양평의 한 오이 농가는 플라스마 덕분에 올해도 싱싱하고 건강한 오이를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농약 한번 치지 않았지만 해충 피해도 없고 생산량까지 증가해 매일 신바람이 난다는데요. 아, 오이가 정말 싱싱해 보이네요.
친환경 인증 농가고 출하도 이제 거의 학교급식 쪽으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농약, 일반 화학 농약은 전혀 사용을 하면은 안 되고요. 화학, 화학 비료도 평균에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있고, 이게 지금 병충해 방제 쪽으로는 플라즈마 쪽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무농약 농산물 인증서까지 받았습니다. 과연 어떻게 농약을 쓰지 않고 병충해를 방지했을까? 비밀은 바로 이 물에 있습니다. 일반 지하수에 플라스마 장치를 넣고 가동시키면 물이 이온화되면서 살균력이 강한 성분이 만들어집니다. 정말 신기하죠?
요거를 뭐라고 그래요? 요 액을, 액 자체를?
큰 아주 뭐, 뭐, 뭐 하여튼 이름도 되는데 하여튼 저희들은 그냥 쉽게 버블수라고 해요.
버블수.
네.
플라스마 처리된 이 용액은 일명 버블수, 친환경 살균수입니다. 삼 년 전부터 버블수를 농약 대신 뿌리고 있는데요. 자외선보다 살균력이 이 점 오 배나 강하다고 합니다. 병충해도 방지하고 건강한 먹을거리도 생산에 더없이 좋다고 하네요. 플라스마를 활용한 농업기술 연구는 번개불에서 힌트를 얻었는데요. 번개가 치는 순간 공기가 플라스마 상태가 되고 이때 생성된 질산 이온이 천연 비료 역할을 해 생장을 촉진시킨다고 합니다. 이런 원리를 이용해 최근엔 인삼과 토양의 품질까지 향상시켰다고 하네요.
장기적으로는 식량 문제, 특히 기후 변화 때문에 식량 문제가 굉장히 심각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별히 노지 재배가 아니라 어떤 빌딩 안에서, 그래서 제어가 되는 곳에서 이렇게 되는 것이 어, 미래 농업의 핵심이다라고 선진국에서 이미 다 판명이 났고요. 그걸 연구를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중에 가장 중요한 기술이 그러면 식물이 자라고 잘 자라게끔 하는 거, 그를, 그러기 위한 이제 세부 요소 기술들이 있는데, 그런 요소 기술의 굉장히 좋은 기술 중에 하나로 플라즈마 기술이 활용될 가치가 높습니다.